네, 안에가 너무 예쁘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 놓은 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깨소금 두 숟가락, 그 다음에 참기름 두 숟가락, 고춧가루 두 숟가락 이렇게 해서 무칠 거예요. 시작!
싶은데 그럴 때 주위 사람들은 물어보면 꼭 이렇게 답하죠. 무슨 말이야? 누가 봐도 웃기는데. 어쩌면 내 어떤
나박나박하게 썰고요.
닮은 게 아닐까요? 주위에서 이야기들을 기울여 봐야겠다는 생각 해봅니다.
그리고 이 겨울무라서 파를 쫑쫑 썰 거예요. 시작.
이번에는 우아한
파를 넣고요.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송송 썬 파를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깨소금,
서울 사람들의 연주를 감상하시죠.
깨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참기름, 음, 참기름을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고춧가루예요. 그래서 고춧가루. 네. 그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칠 거예요. 맛있겠죠? 참기름하고 깨소금하고 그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치면 그렇게 해놓고 요걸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밑반찬으로 먹는 거랍니다. 완성! 이렇게 해서 오늘 점심은 장아찌랑 하얀 쌀밥이랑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